하나. 끝! 안녕하세요.
안녕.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바로바로 짜잔.
레고 레고 타임.
레고
타임.
Let's go!
완전 멋지죠?
제 거도 금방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그거 말하는데 이거는 우민 충봉이고요.
까고. 캐릭터도 다 보여주세요. 옛날에 샀던
일단 얘는 이거, 그리고 그다음 스티브, 그다음 야마타! 야!
가위를 깎아주었다.
그 전설의 가위가
가위인 걸.
우리한테 중복인 게 있습니다.
자, 먼저. 하지만 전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위로 꺼낼 겁니다. 쟁반!
쟁반!
쟁반인! 쟁반이요!
쟁반!
쟁반이요!
쟁반!
쟁반이요!
쟁반!
어떻게 테이프가 있었어? 테이프가 있었다고. 음.
아니요.
쟁반이요! 오케이. 나랑 바꿀래, 쟁반? 바꿔. 쟁반. 나. 테이프 뜯는 중. 테이프 뜯는 시간이 이렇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포장지 뜯기. 차라리 포장지를 뜯고 시작할래. 에? 어, 그렇지. 테이프, 테이프 뜰 수 있어. 아, 유이스. 아, 또 있었어.
어디다 놨어?
Oh my god. 또 있었어.
어? 여기서 내가 본 거 같은데 없어졌어?
뭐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테이프 뜯는 에이에스엠알.
다 뗐다! 옆에도 있나?
하나 더 있었어!
망했다. 오빠, 오빠, 오빠 언제 뜯었어? 기다려줘. 오빠 하나만 뜯으면 된다고.
하고 있을게. 구백사십일 그램이네. 이제 팔립니다.
저기요, 기다려주세요.
시간 논쟁이나 태우고 있으세요. 레고 전설 우리 편집하는 거 몰라가지고 하고 있으세요. 일단 포장지.
둘이 좀 더 붙어주세요.
네.
야, 커플.
네, 그래서 좋아요. 예, 그렇게까지는 안 해줘도 돼요.
까꾸.
오빠 하나.
이걸 다 조립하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빠바이. 포장지 뜯어버리고요. 일 번 어딨니? 이 번, 삼 번, 이, 오 번. 일 번 찾았다. 일 번 찾았어요.
일 번이랑 일 번 십 차례차례 하는 거 알고 있지?
아니. 네, 일 번 뜯었습니다. 에! 일 번 선수 입장!
이 번은 하면 안
버려. 포장지는 버려버려. 어? 이거 되는데? 자, 어디 갔어? 설명지야.
이거 이거는 나도 한꺼번에 해야지 뭐.
일단 설명지가 밑에 있었지만 저는 못 찾았습니다. 아니, 얘를 어떻게 뜯어? 테이프!
이런 거는 또 걸릴 거 여기다 놔두라고.
테이프 있나? 없네.
어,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려고.
다행이다. 휴. 테이프 지옥.
그럼 나중에도 응.
테이프는 지옥이에요. 아니, 포장지 뜯는 건 좋지만. 뜯었다. 정말 포장지가 많아! 아!
야!
자.
할머니가 불쌍한지도 않니?
야, 김태인, 네가 저기 한 거 다 네가 치우는 거야.
자, 네, 네. 네, 이따가 치울게요.
야, 망치 어디 갔어?
오빠 뭐함?
도끼 어디 갔어?
와!
일단 이거 먼저 하고 있어야겠다. 어디 있지? 야, 머리 통광.
음.
야, 일로 와.
자, 어딨니?
아유, 맨날 이런 거 다 그런 게 없어서.
이거니? 이거 하나랑
아유.
얘 어딨니? 찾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있네? 찾았네? 찾았네? 이거를
따로따로 주세요. 그러다 섞여요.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섞인 것 같아요. 어디 갔어?
네모? 갈색 네모? 갈색, 갈색 네모야?
갈색인데 네모 겉에, 겉에 회색이고.
응. 이거?
아니, 그건 아니야. 하고 계세요.
네. 그건 제 바 아니고요.
부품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네. 네.
너 이런 거 이거 애기들 노는 거 계속 노를 거야?
아니요.
이거 버릴 거예요?
아니요.
그럼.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제 거입니다.
애기 같지가?
아, 진짜.